비전공자인 저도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미디어인재개발원에서 IoT, 자바, 웹 프로그램을 강의하고 있는 박병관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스마트미디어인재개발원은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IoT, 웹, 안드로이드 등 응용 프로그램과 그리고 빅데이터, 딥러닝, 머신러닝 등 새로운 기술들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광주 전남 최고의 교육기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웹이란 사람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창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웹이라는 게 없었다면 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또는 네이버, 다음 이런 걸 사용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통, 협력, 화합이죠. 그래서 이러한 웹을 통해서 우리는 좀 더 발전, 기술의 발전을 앞당겨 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웹이란 거는 단순히 우리가 재밌는 컨텐츠들을 즐길 수도 있지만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도 있고 서로 배웠던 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웹 수업이 필요한 이유는 아주 중요합니다. 안드로이드를 하더라도 인터넷 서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웹을 꼭 배우셔야지만 내가 다양한 기능들에 대한 인터넷 통신을 할 수가 있고요. 한 번쯤은 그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아, 나만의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내가 올리고 싶은 것들 있을 거고요. 언제든지 나의 추억을 공유하고 싶을 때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내가 이러한 자신만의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또는 내가 이러한 디자인을 구상을 해놨는데 어떻게 만들지 잘 모르겠어요. 프로그램 언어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교육을 들으신다면 이 홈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웹 수업을 듣기 전에 이제 수강생들을 보면 그냥 막연한 생각을 많이 들게 되죠. 웹이라는 게 우리가 가장 근접한 기술이잖아요. 초등학생들도 그 웹이라는 거를 체험하게 됐는데 이러한 거를 우리가 사용할 줄만 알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몰라요. 하지만 웹 수업을 듣고 나면 아, 내가 썼던 게 이러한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거구나, 또는 이러한 흐름을 알고 있으니까 이런 데 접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웹 수업을 듣고 나면 좀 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많은 선택의 폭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경제학과 전공으로서 처음에 아이티가 매우 저에게 멀게만 느껴졌고 어렵게 느껴졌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공부를 안 하기보다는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막연히 아이티라는 게 우리랑 멀게 떨어져 있는 기술이 아니라 누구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노력만 한다면 이렇게 저처럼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연하게 머뭇거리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지금이라도 공부를 하시면 내가 아이티에 대해서 많은 걸 배워갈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 저희 강의를 들으실 수강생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이걸 하나의 과정이라 생각하신 다음에 이 과정이 끝났을 때 한번 되돌아보시면 정말 보람 있는 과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주저앉지 말고 옆에서 도와주는 이제 연구원분들 또는 우리 교수님들 계시니까 항상 힘들 때 옆에 짝꿍 또는 선생님들 많이 의지하면서 배워가시면 나중에 지나고 봤을 때 충분히 보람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공자이신 분들은 좀 더 심화된 과정을 배우실 수가 있고요. 비전공자분들은 자신의 역량과 특기를 살려서 좀 더 내가 새로운 기술들을 배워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